자, 백이십오 번 봅시다. 백이십오 번은 어, 문장제로 돼 있네요. 지구를 한 초점으로 하고 타원 궤도를 움직이는 인공위성이 최단거리는 천, 최장거리는 이천이다. 그러면 타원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자, 여기에 한 초점인데 얘가 지구라는 거죠. 그런데 인공위성이 이렇게 위로 도는데 이 지구하고 가장 최단거리 여기겠죠, 당연히. 얘가 천. 그 다음에 최장거리 여기가 제일 멀겠죠. 얘가 이천 이렇게 되겠죠. 그럼 총거리는 삼천. 삼천이면 여기가 중심이니까 얘가 천오백이네요. 그럼 여기는 오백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단축의 길이, 단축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음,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겠죠. 자, 얘가 단축인데, 자, 일단 먼저 장축의 길이는 삼천이니까 여기는 천오백이죠. 천오백. 그래서 우리 단축 구할 때 에이제곱 마이너스 씨의 제곱이 비의 제곱이니까 천오백의 제곱 마이너스 초점은 오백 제곱이죠. 오백의 제곱은 비의 제곱이 된다. 그래서 얘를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일단 동그라미 두 개는 빼면 십오의 제곱은 오, 이십오, 십오에서 이백이십오, 이십오 빼면 이백이니까 얘는 십 루트 이죠. 그래서 b가 십 루트 플러스 마이너스 십 루트 이니까 두 배 하면 이십 루트 이고 동그라미 지금 제가 두 개씩 뺐죠. 그러니까 사 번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된다. 자, 백이십육 번. 어, 두 원기둥이 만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할, 그릴 수 있겠죠. 이렇게 그리면 이십, 여기도 이십, 직각 일 대 일 대 루트 이. 그래서 장축의 길이, 장축의 길이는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이십 루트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이쪽이 단축인데 이쪽 단축은 이 원기둥의 지름하고 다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단축은 이십. 우리 원기둥 물통에다가 물 넣어서 타원 이렇게 기울여서 만들어 보면 단축의 길이가 이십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한테 구하라는 거는 두 초점 사이의 거리니까 얘는 이에이죠. 그러면 A는 십 루트 이, 얘는 이비니까 B는 십. 그러면 초점 사이의 거리는 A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이 B의 제곱이죠. 그래서 A의 제곱은 이백, B의 제곱은 백, C의 제곱은 백. 그래서 C는 마이너스 십 플러스 십 이렇게 뿔마 십 해서 오 번이 되겠죠.
자, 백이십칠 번 봅시다. 백이십칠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폭이 십이 미터, 높이는 오면 장축의 길이가 십이, 단축의 길이는 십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를 중심이라고 생각하면 여기가 육, 여기가 오가 된다는 거죠. 어, 문제는 지금 철제 빔 여기를 놓는다고 했는데 요 대, 좌우 대칭이죠. 여기는 삼, 길이는 삼이 되겠죠. 그러면 즉 여기 이 길이가 삼이 된다. 그러니까 y 값이, x 값은 내가 모르지만 y 값은 삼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a의 제곱은 육의 제곱이니까 삼십육이고 b의 제곱은 오의 제곱가 이십오고 그러면 삼십육분의 x제곱 플러스 이십오분의 y제곱은 일인데 여기에 지금 좌표가 x좌표는 모르지만 y좌표는 어, 반, 반대네요. x좌표는 삼이지만 y좌표를 모르는 거죠. 그럼 여기다 대입하면 사분의 일 플러스 이십오분의 y제곱은 일, 이십오분의 y제곱은 사분의 삼, y제곱은 사분의 칠십오. 그러면 y는 이분의 어, 얘는 이십오 곱하기 삼인가요? 그럼 오 루트 삼 이렇게 되나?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죠.